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기뻐하십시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십시오. 사무엘하 십팔 장에는 이 압살롬의 반역이 실패로 끝나고 요압에 의해 끝내 죽음을 맞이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그 가운데 마지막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왕이 구스 사람에게 묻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구스 사람이 대답하되 내 주 왕의 원수와 일어나서 왕을 대적하는 자들은 다 그 청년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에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아멘. 어쩔 수 없이 다윗은 아들과 전쟁을 벌이게 되었죠. 다윗은 군대를 셋수로 나눠서 반란군을 진압하면서 그 세 장군에게 그래도 자신을 봐서 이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해주기를 부탁했습니다. 이 압살롬과의 전쟁에서 다윗군이 승리를 하고 노새를 타고 도망가던 압살롬은 긴 머리털이 상수리 나무에 걸려 매달려 있게 되었죠. 그 소식을 듣고 달려온 요압의 손에 의해 압살롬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 압살롬의 죽음을 알게 된 다윗, 비록 반역한 아들이었지만 그가 죽었다는 소식에 솟구치는 슬픔을 억누를 수 없었지요. 국가에 반역을 하고 불효를 저지른 자식이었지만 자식을 잃은 슬픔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논리로는 설명이 안 되는 부모의 마음이 있죠. 여러분, 이것이 또한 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말씀에처럼 우리가 악해도 자식에게는 좋은 것을 주려 하지 않습니까? 하물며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에게 어떻게 하시겠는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부모의 사랑을 초월한 한없는 영원한 사랑입니다.
자신을 대적하고 자신의 목숨을 노리던 자식의 죽음 앞에서 대신 죽었으면 좋았을 것이라 통곡하는 이 다윗을 보면서 우리 죄를 용서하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을 또한 깊이 깨닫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하늘보다 더 높은 주님의 사랑이 헛되지 않는, 하나님을 미소 짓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값없이 거저내어 주신 주님의 그 사랑이 헛되지 않도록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주님 마음에 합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